국제적으로 방사선 방호에 대해서 기준을 권고하는 기관입니다. 강제적으로 정하는 게 아니라 권고만 할 뿐입니다. 왜냐하면요, 이 기관들의 권고는 강제사항이 아니에요. 그냥 이렇게 하는 게 좋겠어라고 얘기를 하면은 나라들이 법을, 법에서 이걸 받아들이는 겁니다. 그래서 강제력을 부여한, 부여하는 시스템이에요. 그래서 보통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좀 경제적으로 여유 있다라는 나라들은요, 여기서 권고하면 그냥 똑같이 법을 만듭니다. 그러다 보니 각 나라의 법이나 규정이 같을 수밖에 없어요. 물론 어, 모두 다 같지 않습니다. 예를 들면 미국 같은 경우는 원자력 발전소가 상업운전이기 때문에 최신 버전의 기준을 받아들이면 비용이 증가를 해요. 그래서 안 받아들입니다. 오히려. 우리나라 법이 가장 수준이 높아요. 더 엄격해요. 더 오히려. 그래서 우리나라 법만 알고 있으면은 어, 세계 어느 나라를 가더라도 이 기준에 맞추면은 다 통과됩니다. 그 정도 수준이거든요. 자, 기관 볼게요. 아이씨알피라는 기관인데요. 국제방사선 방호예요. 이게 마지막 P가 Protection and Measurement거든요. 어떻게 방사선을 막는지, 측정하는지에 대한 기관인데, 이 아이씨알피가 이 가장 중요한 레포트를 만들어냅니다. 아이씨알피 육십 백삼. 이 아이씨알피가 그, 그 기관이고요. 여기는 어, 최신 버전의 논문을 조사해가지고 제안을 합니다. 야, 이렇게 하는 게 좋겠어. 이런 방법을 측정해봐. 이런 개념을 잡어. 이런 식으로요. 그리고 마지막 이 아이씨알이는 이 U가 유닛인데 단위에 대한 부분을 제시를 합니다. 그리고 국제원자력기구 아이에이이에이는 정말 많이 알려진 기관이고요.